어디선가 탐험가들이 섬의 증표를 찾겠다고 하나 둘 나타났고 그렇게 다시 시작된 게야 대항해 시대가.
네. 대항해 시대가! 와, 요즘 마크 장난 없구나. 어? 내 어린 시절 우연히.
요즘 부쩍 탐험가들이 많이 넘어와 정신이 없을 지경이야.
아, 같이 배 타고 온 그 할아버지구나.
게다가 그 탐험가들이 자기네들끼리 그래서 말인데 파벌을 선택한다면 파벌 정착지로의 워프와 단 파벌을 나가려면 피를 내.
파벌을 선택해라. 피를 내놔야 한다고?
물론 그러면 파벌의 이점을 전부 버리지만 어떻게 하겠나.
파벌 선택하기. 아울! 비밀스럽고 은밀한 방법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세상 대세 권력을 조정하는. 오케이, 아울 바로 갈게요. Let's go. 아울!
좋은 선택이야. 그럼 이제 바다. 아참, 조선소에 가서.
어?
노성공을 찾으라는데? 어 뭐야?
노수달.
템템버린이네? 너 팝을 골랐어? 템템아?
아, 너 어디 했냐?
어, 뭐야, 템템머리님.
나
아니, 아울이세요? 이거 오른쪽에 왼쪽에 보이네.
어? 보여?
아 이렇게
아, 진짜?
어.
해놔야지.
근데 나는 왜 너네 안 보여?
내 이름 왼쪽에 안 보여?
너 파벌 안 들어갔어. 오케이, 됐다.
들려요? 들려요?
나는 무소속인데?
새다.
어, 새가 아울이야.
너도 아울이야?
다들 골랐나? 뿡님 그
어, 나 골랐어.
어, 나 골랐는데?
골랐으면 저도 여기 가볼까요 그럼?
<laughs>
골라야지.
나 무소속이야 무소속.
아니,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너 무소속으로 어떻게 살라고?
어? 내가 여기 초파 역할로 들어가도 될까 그럼?
<laughs>
<laughs> 미안한데 초파는 나야.
고른 거 같아.
식충아 빠져.
너?
<laughs> 내가 초파야.
너가 뭔 초파야? 넌 버기해 이런 거. 버기 이런 거.
아니, 나 이거 할 줄 몰라, 마크.
오, 저기 있다. 이게 무슨 섬일까? 어? 인형 뽑기 섬인데? 딱 봐도? 정박. 우와. 섬의 증표를 뽑아라. 뽑기도. <laughs> 뽑기도는 다양한 상품을 뽑을 수 있는 가챠 섬입니다. 다양한 유형의 뽑기존이 있으며 뽑기권이 필요합니다. 뽑기 횟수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원래 탐험가분들이 있던 세 개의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 행운을 잡아보세요. 아! 오. 와! 익히지 않은 연어!
어? 섬의 증표를 획득했습니다. 호호!
나 이거
아, 하루 종일 여기 있고 싶은데?
사기야? 이거 사기야?
어?
이거 사기야?
요트, 스노우 글로브.
더 사? 더.
와, 와, 와!
왜?
햄버거 세트.
신 부럽다.
나 6개만 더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근데 꽝이 슬슬 나오네.
아,
한우 세트!
나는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설마 이게 한우 세트랑 이게 현실에서 주는 그거 말하는 건가?
와, 맞는 거 같은데?
What?
와?
어? 뭐야, 제주도인데? 예? 뭐야, 제주도 진짜 있잖아. 돌 깎는 재주가 있는 석조공들이 모인 섬이다? 돌을 완벽하게 깎아라. 현무암을 깎아 돌하르방으로 만들어가는 막타섬입니다. 현무암의 체력을 정확히 0으로 만들면은 돌하르방이 조각됩니다. 하루에 한 번만 나옴. 요거요? 다 아니 잠깐만, 제주도 깎이는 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깎이긴 하네 위에. 하루에 한 번인데 먹자. 어, 스페이스 꾹 누르니까 되는데? 미쳤다. 어, 훈아, 훈아, 너 이 지옥에 와버린 거야?
뭐야? 뭐야?
너 빨리 룰지 보고 와.
어? 어? 룰지 볼게? 잠깐만. <laughs> 여기 빨리 해야 되네. <laughs>
너 지옥을 보러 왔구나.
잠깐만, 형, 이거 몇 대 쳐야 되는 거야, 이거?
모르겠어. 나 지금 10분째야 일단.
우리 형 고시네.
<laughs> 어, 훈아 그치? 훈아 쉬지마, 쉬지마. 우리 9시에 가야 된단 말이야.
하고 있어, 나도.
형.
어?
형 정글도 좀 잘했나? 롤 할 때?
정글? 정글 많이 안 해봤지. 나 top 원래 서포트 하다가 top 올라간 거라서.
아, 그런 거야?
뭐 그래도 막타 싸우면 안 지긴 해, 훈아. <laughs> 훈아! 훈아 안 돼! 훈아 안 돼! 훈아 안 돼! 훈아!
이리 와!
훈아 안 돼! 훈아 안 돼! 훈아 안 돼! 훈아 안 돼!
이리 와!
훈아 진정해봐! 진정해봐!
이리 와!
진정해, 진정해봐! 진정해봐!
이리 와!
훈아 진정해야 된다! 훈아 진정해야 된다!
이리 와! 강타 싸움에 일로 와!
진정해야 된다! <laughs> 진정해야 된다!
강타 싸움에 일로 와!
진정해야 된다, 훈아!
일로 와! 일로 와!
훈아 안 된다! 훈아 안 된다!
일로 와! 바로 싸움 가자!
훈아 안 된다! 훈아 안 된다!
뿡이
어?
미안해.
<laughs> 훈아, 우리 좋았잖아!
나 미션이 걸렸어. <laughs> 미션이 걸렸어. 김뿡!
훈아, 우리 좋았잖아.
김뿡!
이제 저 평타 쳐야 돼. 안 돼. 점막 안 돼.
김뿡! 김뿡!
훈아, 안 된다! 훈아, 안 된다. 곧 터진다, 이거. 훈아, 이거 터진다.
우와!
어?
나이다!
아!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나이다!
야, 이 새끼야!
아이고, 또 뭐가 나왔나 볼까? 램박. 아, 용? 다주먹밥 10개, 5,000 골드, 다주 토큰 하나. 아, 왜 이것밖에 안 나와? 아! 으아!
분노를 너무 많이 풀면 안 돼. 완벽하게 안 돼, 안 돼. 훈아.
아, 왜 이것밖에 안 나와?
진정해. 진정해.
형 나 진정했어. 덕분에 고마워.
위험해, 위험해. 손 다쳐.
형, 나 이 돌 옆에 있으면 갑자기 분노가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형, 나 말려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 나 이상해.
아, 안 돼, 진짜, 훈아.
몸이 이상해.
훈아, 안 된다, 훈아, 안 된다.
형, 나 몸이 이상해.
훈아, 나 진짜 안 돼.
뿡이 형. <laughs> 으랴!
아! 아!
으랴!
잠깐, 이제 좌클릭, 이제 연타해볼까?
으랴!
나 진짜, 나 옆에 자꾸 막 손이 막 흔들려, 훈이가.
아, 보였어? <laughs>
진짜, 나 진짜 안 된다. 어?
형 조심해!
아! 아! 나 오줌 마려.
형 조심해!
아! 나 오줌 마려. 나 축축해졌어.
어, 뭐. 아, 가나요?
아,
김뿡의 도라르방.
시간제섬 저기 가야 되는구나.
빨리 달려. 다친다.
어? 단어를 만들어야 하는 한글 섬입니다. 맵에 있는 몹을 죽여 자음 모음을 얻은 뒤 훈장님의 마음에 드는 단어를 완성한다. 단어는 두 글자 이상, 파밍 기회는 10번 있다. 한 몹을 잡으라는 거네. 자, 지읒, 키읔, 키읔, 티귿, 으. 오케이, 끝. 이건 마음에 안 드실 수가 없다. 아무래도 무조건 마음에 드시지. 여기 사야겠다.
밥 한 번만 주시죠.
와, 진짜 길어.
두부.
저 샤크워프 아까 좌표.
두부 뭐야, 두부.
코털.
두부 뭐예요?
두부?
두부 몰라요? 콩으로 만드는 거. 아, 뭔가 두부보다 좀 부드러워 보이긴 하네요.
아니, 그 약간 비누 이름 아니야? 도브? 두부?
그건 도브.
<laughs>
두부.
이거
아, 제가 물을 하나 채워드릴게요. 어떠세요?
뚝딱이 섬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 지금 여기서 맵이 안 보이니까요.
네.
두부 좋네.
두부 좋다. 마음에 드시겠다.
두부.
됐네.
두부하고 마음에 드신 거죠?
마음에 드셨대.
예.
마음에 드셨대.
그 드래곤섬 워프도 있어요.
그러면 이거 놓고 가면 돼요?
줄 서야 돼.
어떤 거요?
놓고 가요?
드래곤섬.
이거 다 빼주세요.
드래곤섬.
가세요.
아, 줄 서 있네. 나도 줄 서 있네. 아, 나 다 한 건가? 끝났나?
알려드릴게요.
만들었어요.
아니, 제가 봤을 때는
됐나요?
병신.
됐나요?
안 좋아하실 리 없다. 단어가.
말이 심하다고요?
진짜 개잘 만들긴 한다.
다시 만들까요, 그러면? 그러면 이건 어떠세요?
와, 이건 진짜 제대로다.
병. 와.
이건 진짜 있는 단어긴 한데.
그치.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으면 이건 어떠세요? 피영신.
리을 있어, 리을?
아, 왜요? 망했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다피스와 굉장히 어울리는 보트.
오.
보트 좋죠. 아니면은 뭐 조트 되거든요.
아니, 저 밀지 마세요, 뒤에. 저 밀지 마세요.
원하시는 대로 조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요? 다른 거요? 보트 얼마나 다피스랑 어울려요 선생님. 보트.
보트 반려돼요?
아니면은 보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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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거 마음에 드는구나. 보증 감사합니다. 됐나요? 네.
두 글자 이상이잖아.
네, 감사합니다.
불안하다 하시는 분.
완전 근처 섬이었네. 멍섬?
겉날개를 들고 당장 시장의 섬으로 모이는 자에게 획득이. 아유, 개분탕이야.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귀엽다.
아, 이거 아, 이거 일부러 움직이라 그러는 거야?
되게 귀엽네.
아, 좀 움직일래 빨리. 여기 있어야지.
가가지고 분땅 치세요.
아, 거기 있어. 오지 마.
왜?
거기 안 좋아. 그 자리 안 좋아.
왜?
그 자리 안 좋아. 낙타가 거기 안 좋아.
여기 안 좋아요?
왜 낙타가 밀어?
진짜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왜 거기에?
왜?
나 지금 하나밖에 없어. 제발 봐줘.
어.
나 불쌍하지도 않아?
슝.
진짜 제발.
슝. 아, 낙타 어그로 끌려?
아, 낙타 어그로, 낙타.
아이. 뭐야, 낙타 움직이네.
아, 제발 낙타. 야야야. 야, 뿡아 이거 낙타 좀 데려와줘. 이거 때려서. 아니, 이쪽으로. 아, 제발. 야! 야! 아니, 진짜. 진짜 제발 이쪽으로 다른 쪽으로. 아, 진짜. 아, 진짜. 반대로. 제발 반대로. 아, 반대로.
근데 아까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셋이서 같이 하기로 하지 않았어요?
남을 쳐도 돼?
그쵸?
어.
<laughs> 좋아 보인다.
어? 뭘 쳐다봐?
어? 너 깼냐 이거?
뭘 쳐다보냐고? 어? 야! 야, 나은아. 우리 세 명 보이지? 우리 보이지?
<laughs>
우리가 여기 주인이거든. 니네 오지 마.
님들 좆대 소풍왔니옴. 소풍왔니옴.
진짜. 하지 말라고.
30분째라고.
30분째. <laughs> 아, 웃기다. 아, 그러지 말자. 아!
내가 장난하고 아니야.
님들, 타비님이 저 쳤음.
우리 방금 했어.
근데 왜? 성윤아, 아프겠다.
누가 졌다고?
진짜 나빴다.
아, 씨발. 아, 씨발.
타비님이 쳐서 다 쳤어.
아, 왜?
잘했죠?
아, 네, 잘했어요. 아, good.
<clears throat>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끝났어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마이크 끄고 바로 밥 먹고 있었어.
아, 까비.
때문에 내가.
오늘 증표가 14개네, 14개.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